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아시죠? 노원구의 유명한 점집. 자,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면서 제일 저한테 문의 많이 주시는 꿈, 꿈의 몽인데 어, 주제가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에 관련된 꿈. 자, 가끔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꿈이란 것은요, 그 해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내가 꾼 게 길몽이냐 흉몽이냐. 그죠? 음. 근데 둘 다 앞으로의 일어날 일 또는 뭐 현실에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암시적인 거, 또 어, 예지적인 거, 뭐 이런 것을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꿈이라고 하는데, 비록 여러분들이 흉몽, 악몽을 꾸셨을지라도 그것을 잘 간파하시면은, 어, 그리고 또 빠른 어떤 대처를 하신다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미리 알고 가는 게 얼마나 큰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 민감해가지고 막 저 어젯밤에 이거 꿨는데 어떻게 해요? 막 이러면서 저한테 급한 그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뭐 질문하셔서 귀찮아서 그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자, 자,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동차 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꿈에 자동차에 이제 승차하는 거야. 아니면 올라타는 거, 뭐 이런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이제 여기서 자동차의 의미를 먼저 아셔야 돼요. 이 자동차는 우리가 보통 내가 움직이는 발, 응? 대신해주는 나의 뭐 어떤 어, 뭐 그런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내 발이야. 차는 도구가 아니잖아요. 어, 이런 어떤 수단, 이런 거라고 의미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차에 올라타고 내가 승차하는 이런 꿈은 뭐냐면, 누군가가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거나 이루려고 하시는 어떤 목표를 도와주려고, 어? 잘 풀어주려고 이렇게 오고 있다. 좋은 거다. 그러니까 그래서 길몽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귀인이 오겠다는 그런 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꿈에서 자동차를 세차하는 그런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새로운 것에 대한 시작을 알리는 예지몽입니다. 그래서 전에 하다가 접어두었던 일, 내지는 다시 새롭게 내가 진행을 뭐 해야 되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일들이 생기고, 아니면 아주 오래전에 헤어져서 생각 안 하고 있던 연인을 다시 만나는 거야. 지금 만나고 있던 여자가 헤어지게 되고, 뭐 요런 어떤 변화, 새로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예지몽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차 사고가 나는 꿈.
이럴 때 차는 이제 본인의 어떤 어, 그러니까 꼭 차라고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본인의 활력이나 희망, 뭐 이런 거를 대처해주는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원동력, 욕구, 에너지 이런 쪽으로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차에서 내가 차에 치이는 그런 꿈, 이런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길몽일 수도 있고 흉몽일 수도 있고. 내가 차에 받치는 꿈에서 길몽은 어떤 거냐면 어, 우연히 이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된다는 그런 예지몽입니다. 그리고 뜨는 돈이 주머니에서 어? 그러니까 떠 있는 돈이 내 주머니로 그냥 이렇게 떨어지듯이 그렇게 어떤 횡재수의 그런 좋은 꿈이라는 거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또 나쁜 쪽에 이제 흉몽 쪽으로 들여다보자면 어, 예상하지 못한 일들에 내가 휘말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그런 예지몽이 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구분해요? 차에 치였다는 걸. 그거 근데 여러분 너무 많아요. 이게 상세하게 하자면, 그러니까는 이제 기본적으로 차에 대한 꿈은 이렇게 나뉘어진다라고만 알고 가시고 나머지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하시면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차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거야. 내가 아까는 차에 받친 거라면 이번엔 꿈에서 내가 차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지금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사항들을 재정비하라는 그런 알림입니다. 그래서 다시 생각해 보라는, 뭐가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알려주는 꿈이니까 이런 거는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내가 꿈에서 세차를 하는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어떤 꿈이냐면요, 여러분, 새로운 연애, 음, 환승연애도 될 수가 있어요. 또는 새로운 어떤 방침이나 내가 하는 일에 새로운 계획, 변동 이런 것들이 있어서 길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길몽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지 어, 새 차를 구입하는데 내가 기존에 타고 있던 게 차가 이상했어. 그런데 더 좋은 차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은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가 타고 있던 차가 좋은데 그것을 괜히 팔고 아니면 남한테 주고 내가 헌차를 구입하고 이런 거는 좋지 않은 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에 차가 불타는 꿈. 꿈에서 내가 차가 불타는 꿈을 본 거, 꼭 그 안에 내가 없어도 돼요. 이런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현재 여러분이 많이 지쳐있다. 그러니까 조금 쉬어라. 이렇게 알려주는 꿈입니다. 그래서 재충전을 하신다 생각하시고 조금 휴식을 취하시는 게 앞으로의 전진을 위한 그런 어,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차가 물에 잠기는 꿈을 꾸셨다. 이런 건 뭐냐면요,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들이 어떻게 어떻게 노력을 하셔도 앵간히 이루어지기에는 힘들다. 이런 꿈이에요, 여러분. 이럴 때는 과감하게 진행하시는 일들을 정리하시는 게 더 이롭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내가 운전을 하는데 차가 내 맘대로 제어가 잘 안 돼. 막 브레이크도 안 걸리고 막 이런 그런 게 해서 당황하시는 꿈을 꾸셨다면 이것은 아주 좋지 않은 흉몽입니다. 어떤 여러분들의 조급증이 내가 혹시 지금 막 심해 있지 않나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요. 어, 또 매사 거, 뭐 어떤 것들을 행할 때 준비성 이런 것들이 미리미리 대처돼 있지 않나 이런 것들을 잘 살피셔야지만 어, 큰 화를 면할 수 있겠다는 거니까 무조건 이 꿈을 꾸시면은 어, 단도리 이런 것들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자동차에 관한 꿈해몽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